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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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실. 자, 먹고 깎아 먹자. 먹고 깎아 먹자. 일로 와. 먹자. 어, 쭉쭉이 한번 하고, 쭉쭉 한번 하고. 자, 옳지. 뒤로 한번 하고, 옳지. 자, 밥 먹자. 밥 먹어. 또 긁네, 또 긁어. 야, 힘들어 죽겠어. 밥 먹을 때 되면. 먹어. 오늘은 그냥 먹어보자. 먹어. 옳지. 먹고 깎아 먹자. 먹어. 몽실 먹어. 아, 뭘 쳐다보는데. 깎아 먹자. 깎아 먹자. 밥 먹고 깎아 먹자. 밥 먹고 깎아 먹자. 아이, 공, 공 주고. 가져와. 이리 갖고 와. 엄마 주지 말고 갖고 와. 이리 갖고 오라고. 야, 몽실. 이리 오라고. 이리 오라고, 빨리. 밥 먹어. 밥 먹고 깎아. 일로 와. 아, 이리, 이리 오라고. 이리 오라고. 빨리 와. 이리 와. 내가 강제적으로 해야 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밥 먹어. 밥 먹자. 이리 와. 이리 와봐. 왜, 왜, 움직여. 자, 옳지. 자, 먹고. 알았어. 하나 줄게, 그럼. 자, 하나 줘. 하나, 자, 자, 자. 뭐, 자, 그럼 하나 먹고 해. 아유, 씨. 항상 저러는 어디 못된 것만 배워. 아유. 넌 먹을 자격이 없어. 내놔. 가져와. 일어서. 가져와. 가져오라고. 가져오라. 가져오라고. 가, 가져오라고. 갖고 와. 아, 가져오라고. 왜? 가져와. 어이, 새끼. 먹어. 먹어. 옳지. 아, 진짜. 가져와. 가져오라고. 가져오라고. 아, 먹네. 아유, 일로 와, 이제 먹어보자. 먹어. 먹고 깎아 먹자. 아이고, 이뻐. 먹어. 먹어. 옳지. 아이고, 잘 먹어. 어, 알았어, 먹어. 알았어, 하나 더 줄게. 자, 먹어. 먹어. 옳지. 아이고, 잘 먹어. 어, 먹어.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지? 먹어. 먹어. 먹고 깎아 먹자. 먹고 깎아. <laughs> 움직여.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일로 와. 자, 하나 더 먹어. 자. 맛없어? 자. 어, 알았어. 자, 아, 먹어. 먹고. 아, 손 먹지 말고. 이거 먹어. 자. 아휴.
야, 야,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자, 많으면은 덜 먹을 거 아니야. 자, 해봐. 자, 자, 정신없지? 자, 해봐. 먹고 싶은 거 먹어봐. 자, 그럼, 자, 잘 먹네. 어? 이렇게 먹어야 돼? 응? 밥그릇도 있는데 그렇게 먹어야 되냐고. 어? 땅끄지도 아니고. 어? 꼭 그렇게 먹어야 되냐고. 어? 참 힘드네. 자, 여섯 개, 일곱 개 먹었다. 이제 먹어봐, 이제. 먹어. 먹고 깎아 먹자, 그래. 방법 이거야? 어. 알았어. 다음부터 내가 그렇게 주지.